패션 읽어주는 여자 네번째 시간, 20SS trend 빈티지 패션 두 번째 편, 빈티지에서 영감받은 20SS 여성 트렌드입니다. 본 영상은 2020년 패션 트렌드 연구 및 교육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정보가 유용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려요. 지난 한 편에서는 환경에 대한 지속가능성, 나만의 스타일을 찾고자 하는 흐름이 대두되면서 20SS 트렌드로 떠오른 빈티지 패션을 파리 빈티지 샵을 통해 소개드렸습니다. 빈티지에 대한 설명을 레트로와 비교해서 설명드리면, 빈티지의 사전적 용어는 잘 숙성한 고급 와인에서 유래된 단어로 패션에서는 오래되어 가치 있는 것 그 자체를 말합니다. 레트로는 회상, 추억이라는 retrospect의 준말로 과거를 그리워하며 그것을 본뜨려고 하는 스타일을 말합니다. 즉, 오래되어 가치 있는 것을 재해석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빈티지는 오래된 것 그 자체로 시대에 오르는 개념이라면 레트로는 특정 시대를 재해석할 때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비슷한 개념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둘 다 유래된 것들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빈티지 열풍의 구찌가 중심에 있다고 소개해드렸죠. 최근 20SS 시즌에는 70년대 구찌의 전성기 시절과 90년대 패션을 재해석한 컬렉션을 선보였습니다. 셀린도 20SS, 데님, 리본 블라우스로 70년대 부르주아 룩을 선보였고요. 클로에도 빈티지 플로럴을 활용한 70년대 peasant, 90년대 미니멀에서 영감받은 20SS 컬렉션을 선보였습니다. 스트릿에서도 빈티지 아이템으로 스타일링하거나 빈티지풍으로 디자인된 아이템을 소화시킨 패션들이 보입니다. 빈티지 열풍으로 파리에서는 빈티지에서만 영감받아 디자인을 펼치는 브랜드도 생겨났습니다. 바로 세잔느인데요. 매장 같이 구경해볼게요. 친절히 맞아주시네요. 파리에서 요즘 핫한 세잔느는 빈티지 의류를 수선해서 판매하다 런칭했습니다. 먼저 잡화가 보이고요. 의류들이 보여집니다. 세잔느는 의류 잡화전 상품의 디자인은 빈티지에서 시작됩니다. 전반적으로 빈티지 특유의 풍이 느껴져요. 핫하다는 소문만큼 매장 안에 많은 패션 피플들을 볼 수 있었어요. 의류 말고 세잔느와 어울리는 뷰티, 주얼리, 문구 상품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상품은 빈티지에서 영감받았지만 매장 인테리어는 고전적인 빈티지풍과 모던을 적절히 믹스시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입소문이 나서 매장을 오픈한 브랜드로 요즘 파리에서는 꼭 들리는 랜드마크가 되었습니다.
세잔느는 빈티지 의류를 수선 판매로 시작한 브랜드인 만큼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제조 방식과 매장에서 eco friendly 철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헌옷 수거함으로 작은 실천도 진행 중입니다. 시대별 핏에 반영한 데님을 설명과 함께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top secret인데 빈티지에서 영감받는 브랜드가 파리의 세잔느뿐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저희입니다. 파리 빈티지샵 못지않게 빈티지 샘플 약 20만 piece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약 40년대 빈티지부터 현대까지 있어 특성 시대가 트렌드로 올 때 스타일, 패턴 등 시즌 디자인 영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빈티지에서 영감받은 새로운 디자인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럼 빈티지 트렌드에 맞춰 디자인된 20SS 여성 아이템 소개드리겠습니다. 로엠에서는 비카라 레이스가 특징인 빈티지 블라우스에서 영감받아 20SS 레이스 블라우스를 선보였습니다. 리본 타이가 특징인 빈티지 블라우스를 새롭게 디자인했고요. 빈티지 스트라이프 리본 타이 블라우스도 20SS 시즌에 적용시켰습니다. solid 리본 블라우스도 20SS에 활용되었네요. 빈티지 flower 패턴도 미쏘의 20SS 원피스에 반영되었습니다. 빈티지 flower의 느낌을 살려서 시즌에 맞게 디자인하였습니다. 빈티지 베이비 드레스에서 영감받은 미쏘 flower 원피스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패션 읽어주는 여자에서는 이번 시즌 트렌드 컬러인 레인보우 파스텔 컬러 편이 이어집니다.